자발라 사령관님은 선봉대를 다시 규합해야 해요. 사령관님이 전능자에 대한 공격을 준비하는 동안 우리는 케이드와 아이코라를 찾죠. 다행히도 케이드의 고스트에게서 이상 신호를 포착했어요. 네소스라는 센타우루스 소행성에서 증폭되고 있어요. 참 희한하죠. 센타우루스 소행성은 태양계 외곽에 있는 돌덩이일 뿐인데 말이에요. 거긴 아무것도 없을 텐데. 여기 아무것도 없다는 말은 못하겠군요. 케이드의 위치를 추적해야 하니 높은 지점으로 가죠. 자, 케이드의 신호를 추적하는 중이에요. 뭔가 잡히는데요?
역부족이야. 백스의 함정? 안전장치?
X의 함정? 이번엔 케이드가 우릴 어디로 끌어들이는 거죠? 이 근처에 뭔가가 저 신호를 우주로 방출하고 있어요. 그 뭔가를 찾으면 케이드도 찾을 거예요.
저기요. 신호가 저 난파선에서 나와요.
안녕하세요. 케이드 식스를 구출하러 왔나요?
와우, 이건 케이드가 아닌데.
케이드 식스는 현재 순간이동 루프에 갇혀 있어요. 바로 저기 있죠. 어? 지금은 저기 있네요.
움직이고 있다고요? 이거 복잡한데요.
제가 도와드리죠.
하지만 그러면서 아주 불쾌해하겠어요.
미안한데 뭐라고요?
그의 새 좌표를 보냈어요.
제 판단을 무시하고 말이죠.
아, 그렇군요.
또 도와드릴 게 있나요?
네, 당신 괜찮아요? 아무래도 좀 이상한데.
전 엑소더스 블랙의 안전장치예요. 그냥 안전장치라 부르세요. 제가 케이드 식스가 구출될까 해서 신호를 증폭했어요. 그랬더니 짠! 당신이 왔네요.
아, 알겠다. 그냥 에이아이구나. 고장난 에이아이.
다 들었거든요.
또 뭘 도와드릴까요? 벡스라는 외계 로봇이 센타우루스 소행성 네소스의 변환을 구십이 점 영일사 퍼센트 완료했어요.
케이!
거기 누구 있어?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이해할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설명하겠어?
경고. 벡스가 당신을 증발시킬 겁니다.
안전장치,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지?
케이드 식스가 백스 차원문을 조작하려 하다가 비선형 루프에 갇혔어요. 전 경고하려 했죠.
그래, 똑똑하진 않더군요.
예감이 안 좋은데요. 여기 얼마나 있었던 거예요?
백스가 이 미행성 전체를 변환하고 생명체를 모조리 죽인 다음 본자 형태를 변형하고 연구를 위해 뇌파를 디지털화하는 걸 다 봤을 만큼 있었죠. 아주 흥미로웠어요.
너무 들뜬 목소리인걸.
벡스를 아주 잘 처치하는데요. 우리 승무원들보다 훨씬요.
묻기 무섭지만 안전장치? 엑소더스 블랙 승무원들은 어떻게 됐죠?
그 기억엔 우리 함장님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분은 죽은 지 오래지.
케이드 식스는 저 벡스 관문 바로 뒤에 있어요. 계속 가시죠.
우리도 케이드처럼 갇히진 않을까요?
아니에요. 제 판단 모듈은 케이드 유닛보다 훨씬 믿음직하거든요.
통과했다. 멀쩡해.
당연하죠. 이제 케이드 식스가 가까이 있어요.
어이, 여기야. 나 좀 빼내줘. 저거 뭐야? 히드라? 좋아, 좋아. 아니, 저거부터 처리해. 그 다음이 나야. 어, 잘하는데. 잘했어. 내가 또 사라지기 전에 얼른 이리 와. 여기, 여기 빨리. 이 차원문이 얼마나 버틸지 몰라.
케이드? 대체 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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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사연이 길어. 잘 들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몰라 보여도 사실은 알아. 모를 수도 있지만 아, 뭐 상관없어. 원점에서 동력원을 제거하면 루프가 깨지고 내가 이 차원문에서 풀려날 수 있을지도 몰라. 무슨 말인지 알았지? 알았다고 해. 말 좀 해봐!
그래요, 알았어요. 그렇게 할게요, 케이드. 근데 대체 어떻게?
나, 나 지금 씨발, 내가 말 못 알아들었어!
저래서 사람들이 케이드가 탑을 떠나는 걸 싫어하는 것 같죠?
안전장치, 그 좌표에 왔어요. 케이드가 백스 차원문 안에 갇혔어요. 케이드를 빼낼 수 있게 동력원을 좀 찾아줄래요?
그러죠. 케이드 유닛이 사용했던 백스 순간 이동기를 찾으면 루프를 중단하고 그를 풀어줄 수 있어요. 제가 그곳으로 안내하죠.
좋아요. 그러면 그 백스 순간이동기를 찾아서 끄면 된다는 거죠. 간단한데요. 야, 이건 뭐죠?
방산충이라는 거예요. 백스의 정신액체 말이죠.
음, 이건 유기물인데요. 백스도 순수한 로봇은 아닌 모양이군요. 케이드는 네소스에 무슨 일로 왔을까요?
제가 답을 알아요.
첫째, 우리 이야기 엿듣지 마요. 둘째, 답이 뭐죠?
케이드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랬어요. 경고! 백스 위협 감지. 놈들이 케이드 유닛의 순간 이동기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요. 제거해야겠는데요.
당신들이 벡스를 쳐부수는 걸 보면 함장님과 선원들이 덜 보고 싶을 줄 알았어요.
그렇던가요?
아니요.
이게 벡스 순간이동기예요?
맞아요. 케이드 식스에게 필요할 거예요. 챙겨야 해요.
이거나 먹어라, 고철 덩어리야. 나 나왔어. 나 나왔다고. 우!
케이드, 어디 있어요?
어이, 해냈구나. 날 빼냈어. <laughs> 그런데 여기가 여기가 어디지?
케이드 유닛, 당신은 제 반응로 노심의 잔해 근처에 있어요. 엑소더스 블랙에 잘 오셨어요.
꿈이 모두 이루어지는 곳이죠.
내 새 친구들을 만났나 보네. 안전장치랑 개 쌍둥이 못된 안전장치.
못된 게 어느 쪽이죠?
제게 감정이 있었다면 상처받았을 거예요.
이런 몰락자 때문에 백스가 잔뜩 흥분했네. 닥치는 대로 죽인다는 뜻이야. 난 엑소더스 블랙에 엎드려 있어야지.
여기요? 하지만 제 선체는 백팔 조각이 났고 갑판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묻혔어요. 게다가 냉각제 시스템은
아, 전 엉망이라고요.
백스와 몰락자가 서로 끝장을 내길 바라는 건 무리일까요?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알아, 안전장치. 안다고.
진짜 큰 백스네요. 관문 군주가 쓰러졌어요. 케이드, 조금만 기다려요.
그거 참 다행이네. 방금 몰락자한테 들켰거든.
보호막 가동 중. 케이드 식스는 물러서야 해요.
저기 빨리 좀 와줄래? 방금 내 예쁜 뿔을 내 얼굴에서 뽑아버리겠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내 예쁘고 예쁜 뿔을 말이야. 어, 괜찮은데 안전장치. 이제 몰락자가 우리에게 덤비지 못하겠어. 어, 근데 맞지? 못, 못 덤, 못 덤비는 거 맞지?
봐요, 몰락자가 뭘 흘렸어요.
당신이 우릴 구했어요. 선원일지를 업데이트합니다. 새 함장을 등록했습니다. 탑승을 환영합니다, 함장님.